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2월 달에 올라온 질문들, 댓글들 중에 엑기스만 뽑아가지고 답변을 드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11월 달부터 우리가 유튜브를 시작했으니까 11, 12, 1 해가지고 세 달치 질문들이 올라와 있어요. 그 질문들을 한번 쫙 한번 올려볼까? 그러면 이 정도 됩니다. 자, 그래서 겹치지 않는 것들을 제가 최대한 선택을 하려고 하고 계속 업데이트를 해야 되니까. 이 유튜브 채널에 처음이신 분들은 제일 좋은 방법은 그 엑기스만 쭉쭉 빨아먹게끔 딱 보는 건 이 Q&A 비디오들이요. 그것들만 보면은 질문이 한 네다섯 개씩 올라오니까 비디오 클립 하나당 일반적으로 학생들과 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encounter 할 수 있는 질문들은 여기에 정리가 좀 돼 있다. 그래서 요거부터 탁탁 정리를 해도 그냥 얼추 이렇게 어깨 너머로 학습이 되는 효과 같은 게 있다는 거지. 오늘도 이번 2월 달은 날이 짧잖아. 28일까지밖에 없으니까. 그런데도요, 엄청 질문이 많습니다. 그래서 질문이 몇 개냐면 글쎄는 한 10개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파트 1, 파트 2로 잘라가지고 이게 너무 길어지면은 하다가 좀 주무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너무 많이 주무시니까는 뭐 이 비디오가 끝날 때쯤이면 완전히 피로가 다 풀려가지고 몸이 너무 홀가분해졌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집중력 있게 딱 들어야 되니까는 반반 잘라서 할 거예요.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합니다. 준비? 지금. 자, 첫 번째 질문을 보면은 자, 국제학교를 갔어. 근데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다니다가 외국의 국제학교를 가게 되었는데요. 한국에서 있던 생활기록부가 미국 입시 영향. 자, 여기서 포커스는 미국 입시만 얘기를 할 겁니다. 질문이 그렇게 들어왔으니까. 미국 입시에서는 첫 번째 룰은 뭐라 그랬죠? 우리 다른 비디오에서 소개했지만 첫 번째 룰은 학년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러니까 대학교 원서를 쓰는 시점에 제일 가까운 후보자의 상태를 본다. 그러니까 12학년 거에 아이 상태가 어떠니? 11학년 때 거는 어땠니? 10학년 때 건 오케이 오케이, 9학년 때 건 네, 8학년 때 건 we don't care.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점점 점점 그렇잖아. 3년 전에 이 사람이 어땠는지 안 했는지에 대한 영향력이 클 것 같습니까? 아니면 right now, 저번 달에 아이가 어땠는지가 영향력이 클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접근할 때의 지금 상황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 현재 소속돼 있는 해외로 간 그 국제고등학교 다니는 international school의 점수가 학년상 봤을 때 당연히 영향을 더 많이 미칠 것 같다. 자, 근데 이 학생이 이 질문의 의도는 제가 혼자 해석을 할 때는 어떻게 했냐면 한국 학교 때는 성적이 괜찮았나 봐. 그런데 외국을 가가지고 뭐 처음 이제 해외 생활을 하니까 조금 고생해 성적이 안 좋아서 속상해서 이런 질문을 하신 것 같아. 자, 이런 상황에서는 한국 학교에 대한 인지도가 낮지, 당연히. 왜냐면 international school이니까 somebody from that school probably have applied to that American university before. So they are familiar with this international school. 근데 한국에 있는 뭐 어디 모르겠어. 뭐 어디 어디 동네에 있는 무슨 고등학교였다 하면은 American colleges, they don't know. We just don't know. 그러니까는 그 해석도 당연히 조금 영향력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보시면은 AP는 언제부터 듣는 게 올바른 선택일까요? 그래서 자, 어떤 커리큘럼, 어떤 코스 과정을 듣든 올바른 선택이라는 거는 사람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 맞죠? 그러니까는 누구는 10학년 때부터 들어. 근데 저기 또 어디 여기 유튜브 하면서 학생들이 이렇게 답글들 질문들 올라오는 거 보니까 막 9학년 때도 듣는 학교도 있더라. 제가 나온 고등학교 그리고 여기 있는 학교들 대부분 AP 시스템 쓰는 학교들은 와, 9학년 때부터 AP를 허가해주는 학교 잘 없는 것 같은데 anyways 막 중고 아니 진짜 막 다 퍼져 있어. 다 달라. 그런데 자기 기준에 맞춰서 해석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맞추면 좋냐면 내가 준비되면은 college level AP 과정을 듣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그러면은 내가 준비가 됐니 안 됐니를 모르잖아. 그래서 어떻게 평가를 하냐면 이 해당 과목이 뭐 좋은 예로서는 뭐 수학도 있고 science도 있고 social science, history 과목들도 있어. 뭐 하나 찍어. World history라고 하자. 자, world history를 AP를 언제 들을까 궁금하면 이게 prerequisite들이 있잖아요. 그 전에 들어야 되는 필수 요항들. 그러니까 regular world history를 들으라고 했을 거란 말이야, 학교가. 그때 점수가 몇인지에 따라서 내가 AP를 하면은 적성에 맞겠다, 재미있겠다. 어차피 수업을 들었으니까 적성에 맞는지도 본인이 느낌이 있을 거고 점수로 봤을 때는 regular에서 몇 점이니까 college level AP를 들으면 내가 어느 정도를 좀 노력을 하면 하겠다, 못하겠다 이런 감이 오지. 그 두 개를 합쳐서 보통 신청을 합니다. 하면 학교가 뭐 예를 들어서 뭐 regular에서 B 학점이 나왔어. 근데 B 플러스 이하는 우리가 AP 레벨로 올려주지 않는다. 그냥 딱 잘라서 말을 할 때 있어. 아주 그냥 싸가지 없이. 그러면 we just don't have a choice. 그러니까는 우리가 선택이 돼. 학교에다 고등학교에다 나 이거 들을래 하고 쪽지를 낸다고 시켜주는 게 아니잖아, 원칙은. 고등학교가 approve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approve를 받으려면 일단 내가 적성에 맞고 내가 하고자 하는 거 request를 신청서를 내고 봄에 그러면은 학교 선생님들에서 오케이, AP 반에는 누구누구누구가 들어간다. 이렇게 해서 결정이 되는 거니까는 일단은 올바른 선택이라는 개념에 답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일단은 내가 적성에 맞는 타이밍, 그러니까 regular 과정, honors 과정을 듣고 AP 과정을 위에다 얹어야 되니까는 맛배기로 들은 저번 학년, 저번 학기의 수업을 빗대어서 내가 찾는다. 찾아서 신청을 하면 고등학교가 나한테 답변이 올 거다. 이렇게 해서 맞춰가면 돼요. 근데 많이 들으면 많이 들을수록 좋지, 원칙은. 하지만 너무 무리를 해가지고 B 학점을 받을 거면은 네, 별로 뭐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또 마이너스를 당해요. 그게 그거요. 참고하시고 AP 비디오들은 또 하나가 올라와요, 조만간. 그거에서 또 나머지 부분들은 제가 짚어 넘어갈 겁니다. 다음 질문. 자, 세 번째 질문 보면 이번에 Physics C를 AP 시험을 보는데 거기에 이제 Physics 아는 분은 알 거예요. 근데 거기 두 가지 섹션이 있단 말이야. 두 테스트를 다 봐도 되나요? 둘 중에 하나만 봐도 되나요? 질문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econ도 그래. micro macro가 있고 physics도 그래. 두 개가 있잖아요. 둘 다 봐도 돼요. 그러니까 같은 날 오전 오후 시험인가 뭐 이렇게 시간대가 달라. 그래서 두 개 영역이 다 되는 사람은 둘 다 봐도 됩니다. 근데 둘 다 하나만 보면 되냐? 하나만 보면 되지. 하나만 응시해서 하나만 돈 내고 보면 돼요. 그런데 참고사항으로 AP 얘기를 하다가 예전 비디오들에서 얘기를 했지만 막 봐. 남발을 해. 그랬다가 하나 망쳤어. 그래도 그닥 칼리지 그 애플리케이션에 한해서는 손해가 별로 없을 확률이 크니까 일단 배경 지식이 있으면 둘 다 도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근데 굳이 내가 아, 못해 먹겠어 막 그러면은 하나만 가도 돼요. 이런 두 개의 테스트가 있는 subject들은 하나만 선택을 가도 된다. 시간은 어차피 겹치지 않으니까는 원칙상 얘기를 하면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오, 4번 넘어가려는데 조금 까먹은 게 있어. 자, 그러면 Physics 1하고 2도 있어, 시험이. 1, 2 and level C 중에 subject 두 개. I don't know why they call it C. 근데 1, 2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려운 게 있고 C 레벨은 공대를 갈 사람 조금 더 수학적인 문제가 많이 나온다 해서 그쪽이 qualify고 1 and 2는 뭐 한국식으로 얘기하면 문과 계통 그냥 conceptual physics에 좀 더 가까우니까는 셈 수학 이 계산기 쓰는 게 별로 계산이 별로 안 나온다 이런 식이거든. 그러니까는 자기 전공에 맞춰서 대비를 해서 대학교에 제출을 메뉴를 줘야 그들이 평가하기가 쉬운 자료가 된다는 거를 참고를 했을 때는데, 자, 여기서 이 학생이 질문한 것처럼 더 높은 레벨을 봤어. 근데 아래 conceptual까지도 다 싹쓸이 해서 봐야 되냐? Maybe not. C를 봤으면 1, 2를 그닥 그렇게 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질문 보면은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에서 학교를 다니는데 재외국민 전형으로 한국에 있는 대학교에 가려고 하는데요. 토플이랑 SAT 둘 다 필요한가요? 이게 학교마다 달라요. 그리고 한국은 입학 전형이 있어가지고 다르고, 자, 하나의 대학교도 막 두 개씩도 쓸 수, 두 번 쓸 수 있어. 같은 해에. 그러니까 이 전형 1번 전형으로 쓰고 떨어졌어. 그러면 2번 전형으로 또 쓰고 막 이런 식도 돼요. 어쨌든 1년 안에 6개 대학밖에 못 쓴다. 뭐 이건 전반적인 건 알잖아요. 그런데 재외국민 전형으로 할 때 standardized test 영어 능력 평가 시험들이 효과가 있느냐? 한 95%의 경우를 모든 대학들이 다 조금씩은 다르니까 근데 95%의 답을 드리는 무난한 답을 드리는 게 낫다면 카운트가 다 된다는 게 정확하겠습니다. 특히 토플이 비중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위로 상위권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명문대라고 얘기하는 뭐 top 10 아니면은 top 4, 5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요 뭐 연고대 수준, 뭐 성균관대 이런 데들의 수준까지는 SAT, ACT 이런 AP test score, IB prediction score, they all count. They all look at those scores. 그러니까 가는 길은 이게 똑같아, 사실은. 영어 특기자로 쓰든 재외국민 전형으로 쓰든 뭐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쓰든 이게 test score들을 받아주는 영역이지. 지필고사 보지 않는 영역들은 they all look at the scores. 그리고 그게 아니면은 사람이 뭐 예를 들어 영어 특기자 되면 영어를 잘하는지 안 하는지 어떻게 구분을 하겠습니까? 이런 스코어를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가는 길이 똑같다는 거야. 유학생들이 뭐 top 10, top 20 미국 명문대를 가는 거랑 서울에서 top 뭐 5 학교를 가는 거랑 직전까지 가는 길은 똑같아. 그러다가 12학년이 되면서 이제 언제 apply를 하냐, 어떤 식으로 apply를 하냐만 달라지는 거지. 일단 전반적으로 11학년 막판까지 가는 길은 비슷하다라고 보는 게 또다시 한 90%는 맞는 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참고하세요. 자, 이 댓글에 지금 다 질문이 아니야. 근데 제가 보완 설명을 하고 싶었는데 이 비디오, 장학금 비디오가 2월에 올라왔는데 이 비디오에 대해서 이분이 이제 얘기를 한 게 뭐냐면은 Need base 장학금을 받아주는 데가 있다라고 어디 학원 설명회에서 했다는 거지. 그런데 앤디 선생님을 보니까 need base는 아예 federal 그 폼 자체가 우리 international 외국인한테는 못 쓴다고 했는데 그 말이 맞아요 틀려요의 질문이었어. 근데 있기는 있어. 근데 이 비디오에서 얘기를 할 때 조금 왜곡이 될까봐 그 포커스에 제가 주로 이 비디오들을 녹화할 때는 딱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샥 빨아들일 수 있는 그런 그 스크립트로 준비를 해서 제가 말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넣었다가 편집할 때 뺐어. 근데 뭐냐면 5개 학교는 여기다가 써줄게. 5개 학교는 need base로도 외국인이라도 우리는 그 필요하다면 그 재정 지원이 필요한 학생들이라면은 제공을 한다는 데들이 있어. 근데 얘네들 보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need base가 돈이 필요해서 나를 떨어뜨린 건지 아니면 원체 들어가기가 빡센 학교라서 내가 떨어졌는데 구분이 안 갈 만큼 좀 학교가 조금 너무 부담스럽지. 그래서 그 장학금만에 대한 개념을 얘기하는 비디오에서 잠깐 뺐어 제가. 근데 need base를 주는 학교는 2019년 2월 말 정도 지금이에요. 이 비디오 녹화하는 날짜 기준으로 했을 때에 사실 얘네 5개가 사립학교들은 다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답입니다. 그런데 scholarship은 받을 수 있어. 그러니까 need base가 그러니까 재정 보조금이 아니라 장학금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면 공부 잘하는 사람한테 주는 장학금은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두 개가 다르다고 비디오에서 설명을 했었으니까 그거 보완 설명 참고하세요. 오, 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나는 솔직히 조금 쉬었다가 다시 연달아서 녹화할게요. 네, 여러분들은 오늘 요 정도만 하시고 내일 비디오는 조금 더 practical한 거, 실질적인 거 조금 빼먹을 게 좀 더 많을 수도 있으니까 기대하시고, 아, 말 빨라. 저는 좀 이따가 다시 녹화하고 비디오는 내일 볼게요. 바이바이.